바느질하고 뜨개질하고 자유롭게 만들 수 있는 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해봄에 있는 다양한 재료를 알아봅시다. 종이 말고 또 어떤 재료가 있을까요? 말랑말랑 자유롭게 움직이는 에바폼입니다. 이렇게 납작한 팜 모양도 있고요. 두꺼운 막대 모양도 있습니다. 얇은 에바폼은 가위로 자를 수 있지만 두꺼운 에바폼은 가위로 자를 수 없습니다. 칼로 천천히 잘라줘야 하는데요. 칼을 사용할 때는 언제나 주의해서 사용하세요. 네모 모양의 에바폼을 그대로 사용해도 좋고요. 자르거나 이어붙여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재미난 작품을 많이 만들어주세요. 동물의 털로 만든 부드러운 펠트와 합성 섬유로 만들어서 펠트보다 뻣뻣한 부직포도 있습니다. 천과 같은 재료는 바느질을 해서 연결하고 무엇을 만들 수 있는데요. 촘촘하게 바느질하고 싶다면 재봉실과 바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늘의 구멍에 실을 끼우고 실 끝은 하나로 묶어줍니다. 그리고 바느질하면 되는데요. 이건 무슨 별자리일까요? 촘촘한 바느질이 어렵다면 큰 구멍을 뚫어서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펀치로 바늘이 들어갈 구멍을 뚫어줍니다. 두꺼운 면실을 끼운 플라스틱 돗바늘로 두 천을 엮어주면 되는데요. 돗바늘은 일반 바늘에 비해 크기가 크고 끝이 뭉툭합니다. 그래서 더 쉽게 바느질할 수 있어요. 안에는 과일 포장지를 넣어 푹신푹신한 하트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얇은 에바폼도 돗바늘로 바느질이 가능하답니다.
해봄에는 다양한 색상의 털실도 많습니다. 털실로 방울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선 털실을 여러 번 겹쳐서 감아줍니다. 그리고 가운데를 묶어준 다음에 털실의 양쪽 끝부분을 가위로 잘라주면 털실 방울을 만들 수 있습니다. 털실과 함께 사용하는 도구들입니다. 코바늘은 긴 막대 끝에 이렇게 갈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코바늘의 굵기가 다양한데요. 가는 코바늘이 좀 더 촘촘하게 뜰 수 있습니다. 코바늘로 뜨개질을 하면 실을 많이 쓰는 대신 탄탄하게 만들 수 있어요. 두 개의 바늘이 연결되어 있는 대바늘입니다. 대바늘도 굵기가 다양한데요. 사용하는 실의 두께에 맞는 대바늘의 굵기를 골라 사용합니다. 대바늘로 뜨개질하면 코바늘보다 실을 적게 쓰고 부드러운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 밖에 해봄에는 정말 다양한 재료들이 많은데요. 이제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